안녕하세요. 진학필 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학은 고려대학교입니다. 고려대 진학을 준비하는 특성화고 학생들을 위해 제가 특별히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전형 계획을 알아보고 왔습니다. 대입전형 계획은 상황에 따라 바뀔 수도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고려대학교는 수시 모집에서 특성화고 학생들을 위한 별도의 특별 전형은 없습니다. 하지만 특성화고 학생도 지할 수 있는 일반 전형들이 있습니다. 고려대학교의 학업 우수전과 계열적 합전형 등의 지원이 가능하며 특성화고 학생이 합격하기 위해서는 일 등급의 성적은 물론 학교생활기록부가 완벽하게 잘 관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일부 전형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도 있기 때문에 수능도 준비를 해야 합니다. 특성화고 학생이 지원할 수 있는 학업 우수 전형과 논술 전형은 인문 자연계열의 경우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총 네 개 영역 등급의 합이 팔 등급 이내가 되어야 합니다. 수능 각 영역별로 평균 이 등급을 맞아야 하는 상당히 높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입니다. 이 전형의 경우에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충족하였는지의 여부가 합격에서 가장 중요한 요건입니다. 고려대의 기회균형 전형은 특성화 고교 졸업자를 지원 자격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국가보훈 대상자, 농어촌 학생, 사회배려자, 자립지원 대상자의 자격으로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고교 유형에 상관없이 지원은 가능하기 때문에 전형계획에서 정해놓은 자격에 해당한다면 특성화고 학생도 일반고 학생들과 함께 기회균형 전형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정시 모집에서 특성화 고교 전형으로 특성화 고교 졸업자를 별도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지원 가능 모집 단위별로 두 명 이내이며 최대 스물다섯 명 이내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특성화고 졸업자로서 지원 모집 단위와 동일 계열 기준학과이거나 지원 모집 단위 관련 전문 교과를 삼십 단위 이상 이수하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고려대학교는 특성화고 전형 지원자만 직업탐구도 탐구 영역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인문계열과 자연계열 모두 국어수학탐구의 반영 비율은 이백 점으로 동일하게 두고 있습니다. 정시 모집에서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은 일반 전형보다 합격자 성적이 낮은 편이지만 서울 소재 주요 상위권 대학에서는 입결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특성화고에서 정시로 고려대학교를 합격하기 위해서는 전 과목 모두 일 등급을 받을 각오로 수능 공부를 해야 합니다. 오늘은 고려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학 전형 계획을 통해 특성화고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대학 입시 전형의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진학